안녕하세요. 티키타카 브라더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안타까운 소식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폴 포그바 선수의 소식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어제였죠. 폴 포그바 선수가 이제 도핑 관련 징계로 사 년 출전 이제 정지를 당했습니다. 어, 사 년 되면은 이제 폴 포그바 선수가, 어, 서른네 살이 되는데, 어, 사실상 서른네 살은 축구선수에게는 은퇴할 이제 나이가 다 되어가는 이제 나이죠. 근데 이제 포그바 선수가 이제 그 복용한 약물이 어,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해서 이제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켜서 이제 조금 지구력이라든지 이제 그런 걸 좋게 하는 그런 약물이었는데, 어, 의사 처방을 받고 이제 먹었던 약이라서 이제 의심 없이 먹었는데 지금 그런 도핑이 적발이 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포그바 선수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포그바 선수는 지금 현재 이 징계에 대해서 스포츠 중재재판소에 지금 이제 항의를 할 예정이라고 이제 입장 발표를 했는데, 어, 뭐, 징계는 그냥 그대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어찌됐든 도핑을 했다는 게 일단 결과로 나왔고, 또 관련 재판 이제 결과도 나왔기 때문에 결과를 바꾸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어, 사 년이라는 시간을 이제 그런 감형을 하는 게 포그바 선수 입장에서는 목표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이 년, 뭐 일 년 이렇게만 징계를 받으면 그나마 조금이라도 뛸 수는 있겠지만, 글쎄요. 그 경기력이 워낙 선수들은 뛰지 않으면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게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사실 포그바 선수는 뭐 맨유에서도 잘했고 유벤투스에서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잘했죠. 원래는 맨유에 그 어릴 때 소속이 되어 있었다가 그때 당시에는 조금 포텐이 터지지 않아서 유벤투스로 이적을 했다가 다시 맨유로 온 케이스인데, 좋은 미드필더죠. 예, 프랑스 출신의 뭐 체격 조건, 패스, 슈팅, 뭐 탈압박, 뭐 모든 것이 뛰어난 선수였습니다. 근데 어, 잘못된 선택 한 번으로 지금 큰 위기에 지금 처해 있는 선수입니다. 지금 유벤투스에서 맨유로 이적할 당시에 이적료가 약 이천백사십이억. 그때 당시에는 엄청난 이적료였죠. 게다가 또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때 프랑스가 이제 그 우승을 할 때 굉장히 또 큰 역할을 했던 선수인데, 축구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아쉽죠. 음, 포그바 선수, 포그바 선수가 좀 부상도 잘 당하고 이제 그런 선수이기도 하지만, 어, 포그바 선수가 이제 경기에 나서게 되면은 경기 전체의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 같은 역할도 또 가능한 선수였는데, 음, 축구팬 입장에서도 이런 결과가 나와서 다소 좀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차후에 뭐 어떤 결과가 또 뒤집힐지는 모르겠는데, 제 개인적인 입장은 어쩔 수 없이 은퇴를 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소식은 어 이제 맨유 관, 그 감독에 관한 이제 이야기인데요. 음, 현재 이제 그 맨유 구단을 이제 지분을 완전히 인수한 이제 랫클리프 이제 구단주가 다음 시즌 이제 감독을 누가 이제 했으면 좋겠는지 계속 이제 순회보도라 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지단이야 뭐 지단 감독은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 투헬 감독은 뭐 개인적으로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뭐 지단 선수는, 아, 지단 선수래. 일단 지단 감독은 현재 무직 상태죠. 뭐 언제든지 어느 팀이나 부임이 가능한 상태고, 또 그런 랫클리프 구단주가 또 따로 운영을 하는 이네오스 그룹이라는 이제 그런 또 수입이 나오는 그 회사에서는 지단의 영입을 이제 강력히 원하고 있죠. 그룹의 그런 또 책임자들 입장에서는. 근데 또 어제 저녁인가 오늘 새벽에 나온 소식은 지단 감독이 이제 영어를 배우기 싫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내에 어떠한 감독들도 수락하지 않겠다라는 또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뭐 감독이나 뭐 선수나 언어를 배우고 또 감독직을 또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뭐 본인이 뭐 안 배우고 싶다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겠죠. 근데 이제 맨유 입장에서는 그 구단 쇄신을 하려면 정말로 좋은 감독이 지금 필요한 상태입니다. 어, 랫클리프 구단주가 뭐 지단 감독을 선임을 뭐 지금 할 가능성은 낮아 보이지만 텐하흐 감독을 그냥 지속할 수도 있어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꼭 텐하흐 감독을 경질시켜서 다른 감독을 꼭 이제 비싸게 영입을 또 하지 않겠다는 것도 또, 또 하나의 가능성이기 때문에 뭐 다음 시즌 맨유 감독직은 뭐 어떻게 될지 지금 전혀 모르는 상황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 투헬 감독은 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뭐 증명이 됐잖아요, 이미. 뭐 뮌헨이라는 큰 클럽을 맡았는데 그런 식으로 뭐 선수들하고 그런 불화도 생기고 또 작전도 없고, 물론 뭐 투헬 감독이 뭐 첼시에서나 뭐 도르트문트에서나 뭐 그, 그, 거기서 보여준 어떤 전술이라든지 그런 걸 또 있다고는 생각이 또 드는데, 어찌됐든 뮌헨에서 보여준 투헬은 전혀 색이 없었죠. 아무 무치무색. 전술이 전혀 없는 감독이었습니다. 지금 맨유는 이런 감독보다는 이제 지네딘 지단 감독 같은 확실하게 커리어가 있고 확실한 자기 색깔이 있고 또 선수들 그 있는 선수들로 운영이 가능한 그런 절대적인 감독이 필요하지, 음, 경, 그 우승 경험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고 뭔가 모험을 하는, 뭔가, 어, 이제 막 뜨는 감독을 부임을 시키는 것보다는 확실한 어떤 성과를 낼 수 있는 감독을 부임을 시키는 게, 만약에 이제 새로운 감독을 부임한다면 그런 감독을 좀 해야 된다는 게 좀 제 생각입니다. 네, 다음 소식은 아, 이것도 굉장히 조금 아쉬운 소식이죠. 최근 토트넘에서 이제 아주 좋은 득점력을 자랑하던 히샬리송 선수가 안타깝게 무릎 부상으로 지금 이 주에서 삼 주, 최대 삼 주까지 지금 부상 아웃이 지금 되는 상태입니다. 어, 토트넘은 이제 이번 이제 일요일 새벽이죠. 크리스탈 팰리스 이제 경기가 있는데 그 경기에서부터 이제 한, 한 세 경기, 네 경기까지도 히샬리송 선수가 이제 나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가 있어서 손흥민 선수가 이제, 어, 최전방 스트라이커 톱의 자리에 위치할 수도 있죠. 예. 출전이 유력한 상태인데 사실은 손흥민 선수는 이제 최전방보다는 이제 측면에서의 어떤 움직임, 거기서의 이제 그런 공간 창출, 슈팅 이런 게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뭐 스트라이커를 맡기면 잘하는 선수지만 그래도 측면에 있는 게 사실은 더 좋은 이제 선택인데, 뭐 어찌됐든 팀 사정상 지금 공격수도 많이 없는 최전방 스트라이커를 할 선수가 이제 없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나설 것으로 보이고요. 측면은 이제 베르너 또는 브레너 존슨, 클루셉스키가 책임을 질 듯합니다. 음, 최전방에서 이제 시샬, 히샬리송의 어떤 역할은 굉장히 컸죠. 뭐 등지는 플레이, 포스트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던 선수고 또 최근에 아주 골 감각이 엄청 많이 올라왔던 선수예요. 그래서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항상 히샬리송 선수를 최전방에다 놓고 이제 거기서 나오는 어떤 다양한 공격 루트를 좀 사용을 했었는데, 음, 손흥민 선수가 다시 최전방으로 이제 다시 간다면 또 새로운 또 공격 루트를 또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입장에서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음, 원래는 손흥민 선수와 히샬리송 선수가 같이 나오는 게 굉장히 좋은 어떤 그게 공격이죠. 왜냐면 손흥민 선수에게 집중되어 있는 그런 수비를 히샬리송 선수가 이제 공간 침투를 하면서 분산을 해줄 수 있는 역할을 두 선수가 번갈아 가면서 해줬는데, 이제는 손흥민 선수가 만약에 최전방을 나온다면은 상대 수비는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를 집중 마크를 하겠죠. 근데 이제 양 옆에서 이제 베르너 선수라든지 존슨 선수라든지 이제 클루셉스키가 그 나오는 공간에 대해서, 어, 본인들이 이제 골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지금 사실은 뭐 측면에 있는 선수들이 그렇게 골 감각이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상당히 지금 이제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를 하는 감독인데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죠. 게다가 지금 히샬리송 선수의 부상이 뭐 단순히 뭐 금방 돌아올 것 같은 부상도 아니기 때문에 또 손흥민 선수 믿을 건 손흥민 선수인데 손흥민 선수 또한 지금 또 아시안컵의 어떤 그런 여파로 인해서 체력적으로나 어떤 정신적으로나 힘든 상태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물론 뭐 토트넘을 위해서 헌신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긴 한데 어찌됐든 손흥민 선수에게만 기대하기에는 토트넘도 이제는 준비를 해야 되죠. 왜냐면 손흥민 선수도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저 브레넌 존슨 선수 같은 그런 어린 선수들이 좀 잘 해주고 또 클룹세스키가 또 살아나고 또 한 칸 이선에 있는 이제 메디슨 선수가 좀 더 이제 득점을 조금씩 해준다면 좋을 텐데 어, 아직은 좀 아쉬운 상태, 상태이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어떻게 됐든 히샬리송 선수의 부재를 전혀 느끼지 않게끔 공격적인 전술을 다시 또 어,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